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는 것처럼 막 무슨 예술 작품처럼 용머리가 쫙 있고 이렇게 아주 그냥 멋들어지게 해가지고 뭐 거북이 등 이렇게 그냥 미적 감각을 최대한 살려서 만든 이런 거북선, 제 생각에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전투에 나가는 배가 미적 감각이 무슨 소용입니까? 물론 상대 기를 좀 죽이기 위해서 뭐 무섭게 뭐 조각을 한다거나 이제 그럴 수는 있겠죠. 근데 거기에 무슨 막 그 뭐 미적 감각을 뭐 이렇게 화려하게 가미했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박치기배 몽돌선 위에 이런 식으로 그 철갑을 씌웠는데, 그 철갑도 뭐 쇳덩어리를 갖다 그냥 어떻게 납땜, 이게 땜질에 대해서 이렇게 막 만든 게 아니고, 기본적으로는 그게 이제 그 나무로 이렇게 뼈대를 세웠겠죠. 그 지붕 이렇게 우리 저 한옥집 치면 이렇게 대들보 석가래 이렇게 하듯이 그 위에 철판을 씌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뾰족뾰족하게 했지만 배도 이제 무게를 무시할 수 없는 거니까요. 그렇게 해서 만들었다고 하면 지금까지 여태까지 우리가 보아온 거북선에는 사실 앞에 이렇게 박치기 배로서 그냥 가서 저 통째로 용머리에 좀 멋들어지게 만든 그게 가서 그냥 이 용머리로 그냥 가서 뭐 들이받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고요. 그리고 또 다른 거북선을 보면 앞에 뭐 특별히 뭐 가서 오히려 용머리가 먼저 가서 들이받게끔 돼 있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일본 선박도 무슨 뭐 종이장 같은 배가 아니고 그것도 참 엄청나게 튼튼한 걸로 만든 건데 뭐 꼭 거북선이라는 나무로 만든 것이 가서 박아서 부서졌다, 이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 가서 들이박아가지고 부실 수 있는 뭔가가 필요했다. 그것이 뭐냐면 몽돌선, 이량 장군이 만드신 몽돌선 박치기 배에 이미 돼 있는 그것을 그대로 활용을 하고 위에다 철갑을 씌웠다는 것이죠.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보시는 이런 모습의 거북선일 것이다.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면, 물론 몇백 년 지난 저의 할아버지이긴 하시지만 DNA가 같기 때문에 뭔가 이 통하는 필이 있습니다. 필. 다 그런 건 잘 아시겠지만 엄마하고 그 엄마 아빠하고 그 자식이 통하는 필이 있듯 몇백 년 지나도 저희 필이 있죠. 우리 배달민족 단군 자손으로서의 필이 다 있죠. 뭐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할아버지가 하셨으니까 뭐 무조건 맞다. 이순신 장군은 제 할아버지 아니시니까요. 그러나 그런 고증을 통해서 복원되는 이 모습이 맞다는데, 이 그림은 그 굉장히 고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이 그림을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찾아보다가 이분 도면을 보고, 아, 이건 제대로 보신 분이다. 그래서 했는데 이분이 네이버 블로그에 유랑선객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시더군요. 근데 역사학자 같으시긴 한데, 이게 가명을 쓰시니까 제가 잘 알아보지 못했어요. 그래서 혹시 유랑선객님이 나중에라도 이거 보시고 어이구 내 그림 쓰지 마라 그러면 바로 내릴 테니까 연락을 주십시오. 근데 제가 유랑선객님의 고증하신 그 내용을 조금 사사히 봤는데요. 대단히 공감이 가는 그리고 이해가 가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리고 한때 그림이 발견된 적이 있어요. 거북선 그림이 발견됐다. 그래가지고 이제 뉴스에도 나오고 했는데, 지금 보시는 이제 이 그림인데요. 이 그림이 조선 후기의 실학자, 조선 후기 실학자 분이신데, 제가 잠시 그 <laughs> 성함을 까먹었네요. 이제 요 밑에 그 자막으로 그 성함은 넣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충남 보령으로 귀양을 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1년 귀양살이를 하셨는데, 그 유지들하고 이제 그 유람을 하신 모양이죠. 그 유람을 하시면서 저기 있는 이제 그 이렇게 판옥선 하나와 그 거북선을 보신 거를, 실학자이시면서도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셨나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리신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이거 거북선이라고들 그렇게 뉴스나 여기서 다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, 아무리 봐도 물론 판옥선 위에 거북이 등 같이 그리고 거기에 거북선으로 보일 충분한 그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판옥선 위에 거북선을 이렇게 거북이처럼 했다는 좋은데, 그 자세히 보시면 오리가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예, 무슨 오리 이렇게 주둥이 같은 것도 분명히 그리셨고, 그래서 아니 그 용머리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오리 주둥이가 새가 앉아 있는 것처럼 했나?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또 쭉 찾아봤죠. 찾아봤더니 임진왜란, 이 거북선이 활약하던 그 임진왜란이 끝나고 그 이후에 한 150년 정도 지난 뒤에 그 새로운 스타일로 또 배를 만들었답니다. 그게 해골선이라고 있더라고요. 해골선. 근데 바다 해자에다 송골매 할 때 그 골자를 써서 바다의 매라는, 바다의 송골매라는 이름이죠. 해골선. 우리 이 머리통 해골이 아니라 그 해골선이라고 해가지고 그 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강에 떠다니는 그 이렇게 우리 둥둥둥 타는 그 오리배 있잖아요. 오리배. 그거 굉장히 똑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아니 무슨 이거 <laughs> 전쟁에 투입되는 배가 저렇게 재미있고 귀엽고 <clears throat> 예쁘게 생겼나. 그래서 지금 이 조선 후기 실학자 이분이 그리신 이 그림에 나오는 저 배는 조선 후기니까 임진왜란이 끝나고 150년 후에 그 해골선이 나왔으니까요. 그러니까 거북선은 아니고 등에 이제 침을 받고 뭐 이렇게 하고서 거북선 등처럼 했겠지만 지금 보시는 해골선이라는 바다의 송골매라는 그 이후에 이제 새로 나온 요새 말하는 new version, 새로운 그 전투함을 그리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아마 여태까지 이제 보지 못하신 그림이긴 한데요. 거북선의 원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, 그 유랑선객님이 이 도면을 그리신 거에 제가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, 그 거북선 이 전면에 보면 위에 그 용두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역사적인 기록에도 위아래에 그 용두가 두 개가 있다고 그랬어요. 근데 위에 용두에서 연기를 뿜는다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근데 연기를 뿜으려면 그 앞에 이렇게 무슨 저 통이 밖으로 나와 이게 굴뚝처럼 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 도면에 이제 그게 없더군요. 그리고 그 아래 이제 박치기 배로서의 그 이제 용도로 닿아서 이제 박는 그 쇠기둥 에는 이제 이 도면에는 지금 그 용 문양이 아주 예술 작품처럼 돼 있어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적선을 가서 들이박는 용도가 우선이지 저렇게 앞을 무슨 예술 작품처럼 만들진 않았을 것이다. 그냥 통나무에 통쇠를 이제 거기다 그냥 입혀서 가서 그냥 들이박아서 그냥 아주 박살을 내는 그런 그 힘을 실는 거기에 더 디자인을 집중을 했지 저렇게 아름답고 이쁘게는 안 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그래서 여태까지 아직 보지 못하신 이런 거북선을 제 생각에는 뭐 거의 이 이상 다른 거북선은 없다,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. 좀 그런 관련 연구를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라도 이 화면 보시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